가게 점입니다. 지붕이고요. 벽입니다. 고대에는 점을 칠 때 거북이 배딱지 위에 글씨를 쓴 후에 불에 태워서 갈라지는 모양으로 점을 쳤다고 합니다. 입입니다. 점괘의 내용을 입으로 말한다는 것입니다. 이 문자가 나중에는 차지한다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었는데 추측을 해보면 점괘가 나왔을 때 전쟁을 하면 승리해서 점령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언을 나타낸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차지한다는 뜻을 나타내게 되었는데 여기로부터 물건을 팔기 위해 길 한쪽을 차지하고 있는 집처럼 생긴 장소라는 의미에서 가게의 의미가 나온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